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홍접은 요 아이 어저께 올렸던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요렇게 색감이 두루두루 있는 데다가 여기 사이즈가 작아 보이는데 꽤 큼직해요. 그래서 요거 팅커벨, 요거 팅커벨이 <laughs> 아니고 핑크벨, 요거 제가 지난번에 농장에 갔는데 판매 완료가 됐었어요. 근데 요 아이가 몇 개 더 있길래 가지고 와서 요 아이를 심어놨던 아이도 다 시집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한번 요 남아있는 아이들 심어볼까 싶어요. 예, 요 핑크벨이 색감도 엄청 예쁜데 세상에 농장에 갔더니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키도 쑥 자라서 예쁘기도 한데다가 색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지난번에도 요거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은 저기 팅커벨 교배종이에요. 그래서 이름이 핑크핑크하다고 해서 핑크라고 지었나 봐요. 근데 이렇게 반하엽이 져요. 그러면은 하엽 진대만 띄워주잖아요. 그러면은 요렇게 남으면은 보기가 흉해요. 그래서 얘네들은 물을 좋아하는 애들이 요렇게 꼭 반하엽이 지거든요. 그러니까는 언니들도 요렇게 반하엽이 지는 애들은 물을 자주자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면은 좋은데, 그러려면은 화분이 작든지 아니면은 화분이 작으면은 상토를 조금 더 넣어서 얘네들이 물을 저장할 수 있게 그렇게 심어 주셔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애들마다 다 성격이 있어서 이거를 다 똑같이 심는 거는 조금 관리하기가 힘들어져요. 다른 애들이랑 비슷하게 물 주는 주기를 맞춰주는 센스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 키가 하나 쑥 올라와서 나머지는 하나는 쑥 올라왔는데 나머지는 저렇게 올망졸망해서 <laughs> 요거 하나 쑥 올라와도 예쁠 것 같은데, 납작한 화분에 심어도 예쁜데, 저 어저께 올렸던 저 홍조 화분 있잖아요. 얘 롱이잖아요. 근데 입구가 그다지 넓지가 않은데 저기다가 얘가 어저께 9.5 정도 됐었거든요. 9.5 정도 됐었는데 이렇게 뒤에다가 하나 올려주고요. 9.5 정도 돼도 여기 충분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10cm 정도 되거든요. 10cm 풀분인데 이렇게 농장에서는 키워야 되니까 이렇게 큼직한 데다가 심어주잖아요. 키워야 되니까 큼직한 데다 심어주는데 이런 애들을 굳이 <laughs> 저렇게 큼직하게 저희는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큼직한 게 갖고 싶으면은 큼직한 거를 사면은 되고, 요런 애들은 좀 요렇게 납작한 데다가 얘가 키가 커서 롱분을 안 쓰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너무 납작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화분이 높낮이가 없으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납작해서 예쁘지가 않아서 저는 조금 높은 화분을 많이 쓰는 편인데, 이렇게 여기다가 아까 거기다가 하나 넣었잖아요. 하나 넣었으니까 얘가 얼굴이 큼직해요. 그러면은 요 앞에다가 요렇게 하나 넣어줬잖아요. 하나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가 얼굴이 좀 작아요. 요게 얼굴이 좀 작은데 아주 저기다가 네 포트 심으면은 미어 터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두 포트만 심어도 꽉 차기는 하는데 얘네가 적심이라 요렇게 가운데가 비어 있잖아요. 가운데가 비어 있으니까 요거를 잘 모닥모닥 해서 예쁘게 심어야 되는데 <laughs> 예쁘게 심어질지 일단은 심어봐야 알아요. <laughs> 심어봐야 아는데 요거 일단 이렇게 잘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 뒤에다가 일단 대충 올려놓고, 아이고, 요 화분에 심으니까 너무 예뻐요. 지난번에 심었을 때 3포트 정도 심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요거는 요 목대만 들어가면 되잖아요. 목대만 들어가면 되니까는 요건 4포트를 미어 터지게 심어볼까 싶은데 여기가 지금 공간이 여기가 조금 비어요. 여기다가 하나 더 넣으면은 딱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어디 볼까요? 이렇게 팔고 나잖아요. 그러면은 매장에 있었던 건 다 판매를 했었는데 농장을 갔었는데 요게 떠 있길래 제가 요거 4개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근데 심어 놓으면은 너무 예쁘니까. 그럼 요 아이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그럼 요 아이를 요 가운데에다가 딱 넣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일단은 다시 뽑아서 이렇게 뒤에 하나 넣어줬잖아요. 근데 요 가운데 넣어주고 싶은데 요 가운데가 적심이라 여기가 딱 저기 걸려요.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요 사이에다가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줬어요. 이렇게 넣어줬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요 목대에 걸려서 요쪽 뒤쪽이 살짝 높아져요. 그러면은 살짝 낮춰준 다음에 그 다음에 얘가 얼굴이 커요. 얼굴이 크면은 이 꼬리 필요 없으니까 꼬리 싹 잘라서 이 아이는 여기다가 아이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좀 남잖아요. 그러면은 얘도 여기다가 잘 넣어야 되는데 얼굴을 가운데다가 푹 묻어 주려다 보니까는 요 네 개가 이렇게 쉽지가 않네. 가운데가 비어 있어서 더해요. 이거를 사이에다가 얼굴을 넣고요. 얘를 이쪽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하나 가득 풍성하죠. 그리고 이거를 막 저는 키우려고 안 해요. 다육이를 그냥 이대로 심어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대로 있는 게 좋아요. 너무 커가지고 애들 감당 못하는 것보다도 요 정도로 이렇게 미어 터지게 이렇게, 얘는 조금 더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좋은데 얼굴이 얘네들이 반하엽 지는 애들이 물을 달라고 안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빵빵한데 일단은 이런 모습인데 어디 이 뒤에도 잘 들어가 있나요? 얘가 잘 서 있어야 되는데 얼굴이 빵빵하니까 서로 밀쳐요. 밀쳐서 조금 이렇게 깊이 넣어주는 게 좋거든요. 어떤가요? 요 가운데 생뚱맞게 하나 <laughs> 올라와 뚝하니 올라와 있는데 <laughs> 지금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인데 얘를 조금 이렇게 잘 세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얘를 다시 한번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 다음에 이쪽 옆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사이에다가 끼워서 네, 지금 요런 모습이거든요. 요런 모습인데 요거를 요렇게 조금 더 안으로 쑥 밀어 넣어 주고요. 그래야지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릴 거잖아요. 이 정도면은 된 것 같아요. 아이고, 하도 주물러 가지고 <laughs> 애들 꾸지꾸지 이래졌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흙을 이제 테두리부터 넣어주는 게 아니고 요 비어있는 공간 있잖아요. 요런 비어있는 공간에다가 요렇게 가운데부터 넣어주면은 어느 한쪽으로 밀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가운데부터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비어있는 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요. 하나를 뺄까 싶어요. 하나를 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기는 한데 지금 조금 얘를 요거 아까 3두짜리 있었잖아요. 3두짜리를 빼면은 안 이쁘네. 또 요 사이에다 넣어가지고 빼면은 안 이뻐요. 또 이렇게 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은 언니들이 또 요 가운데가 비어 있어서 언니들이 또 너무 길어요 할 수도 있는데, 요런 거는 있잖아요. 처음에 심었을 때 진짜 딱 마음에 들게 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한 번에 딱 마음에 들게 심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자꾸 손을 안 대는데 한번 심어 놨는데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은 자꾸 손을 대게 돼요. 그러면은 그러니까는 요렇게도 심어보고 저렇게도 심어보고 그러라고 제가 요즘은 여러 번 딱 진짜 마음에 들게 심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또 언니들이 너무 길어요 할 수도 있어요. 요렇게 3개를 올려놨더니 조금 그래도 헐렁한 느낌인데 요 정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요거 하나, 요거 뽑은 애는 얘는 작은 미니분에다가 하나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거 3개 심으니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제가 한 4개를 심어줄까 했는데 안 되겠어요. 그냥 요 정도가 그래도 풍성하지 않아요? 풍성하죠. <laughs> 일단은 여기 심어진 애들이 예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심어진 애들이 예뻐야 되니까는 일단 요 빈자리에다가 이렇게 살짝 화분을 옆으로 기울여서 이렇게 예쁘게 흙이 골고루 들어가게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얘네가 다 목대라 요 사이사이로 흙이 잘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여기 높이가 일정하지 않아서 이렇게 한 몸으로 하나씩 이렇게 합식을 하면 이렇게 동그랗게 되잖아요. 근데 요 각몸은 그게 안 되니까, 한 몸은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높이가 들쭉날쭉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심었잖아요. 그러면 얘를 얼굴을 살짝 좀 들어줘야 좋을 것 같아요. 얼굴이 앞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딱 잡고 얘네들 얼굴이 빵빵해서 이렇게 어때요? 그러면은 굳이 요거 흙을 다져주지 않아도 괜찮은데 이 정도로 이게 주말 아침이고 해서 색감 예쁜 애를 찾았는데 색감 예쁜 애가 하나 더 넣어도 되기는 하는데 이 정도가 그냥 딱 맞는 것 같아요. 하나 더 넣었더니 옷이 너무 꽉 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렇게 올려놨을 때 좀 편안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제일 이렇게 얘네들이 좋은 거 이쁘게 보이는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언니들도 아, 저거를 떼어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껴놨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한 몸인데 또 띄기도 그래요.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잘 됐는데요. 위에서 보시면은 이 중간중간 요런데 빈데 보이시죠? 빈데 보이는데 한 몸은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가 요렇게 얼굴이 들어갔다고 해서 얘를 들어 올려 주잖아요. 그럼 전체적으로 다 올라와 버려요. 그러니까 요거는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4개를 심으면은 요 빈 공간 없이 잘 심을 수 있는데 너무 꽉 차 보여서 그래서 요렇게 심었는데 위에서 보시면은 요런 모습인데 어쨌든 한 몸이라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까 조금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심어도 이게 제일 자연스럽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